레전드님께서 직접 편지를 보내주셨다.
맞아요. 그 내용을 사모님께서 이, 어, 적어주셔서 지금 여러분들께 편지를 보내주셨고요.
직접 다 옆에서. 보세요. 보세요. 예, 예.
잠깐만, 진짜 대박이다.
제가 아, 레전드님을 대신해서 여러분들께 좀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음. 좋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가수 현철입니다.
와, 마음 아파.
잘생기고 예쁘고 정말로 노래 잘하는 아들, 딸 같은 후배들이 저의 가요제에 출연해 한바탕 걸판지게 놀아준다니 너무도 기쁘고 고맙고 가슴이 벅찹니다. 아. 수많은 무대를 서봤지만 이런 아름다운 무대에 함께하지 못해 너무 안타깝고 서운한 마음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다. 아. 이제는 시청자, 청취자가 되어 자네들의 노래를 감사히 잘 듣고 보겠네. 잊혀져가는 현철이란 이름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신 티비조선 많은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마음 전합니다.
아.
후배들이여, 이 현철이는 행복합니다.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고맙습니다.
아.
라고 이렇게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편지 저희가 너무 잘 받았습니다.
진짜 진심 어린 편지.
와.